<clears throat> 게임 유튜브 중독 관련 질문입니다. 아이한테 즐거울 수 있는 교육 재료를 많이 제공해 봤고 재밌게 보려고 많이 시도해 보았으나 모두 실패하였습니다. 예로 만드는 걸 좋아하는 것 같아 재료를 몽땅 사준 적도 있습니다. 그림 그리는 걸 좋아할 때는 그림 관련 서적도 많이 사주고. 자, 얘기가 좀 길어지고 있습니다. 유튜브의 경우는 게임 채널보다는 과학 채널, 그림 채널 유도해 보았고 실패했죠, 당연히. 제가 부-, 이유는 제가 부족한 탓이라고 생각합니다만 또 다른 이유로 유튜브와 게임보다 재미가 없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다른 생산적 아이템에 처음에 잠깐 흥미를 보였다가 게임을 한판 하고 나면 흥미로웠던 모든 것을 잃어버립니다. 본인이 중독에서 빠져나오고자 하는 의지가 있어야 가능한데 그런 의지 전혀 없는 것 같아요. 아이가 커서 사회에 필요한 사람이 될까 심히 걱정스럽습니다. 교수님이 전에 게임 중독 관련 엄마가 웃어줘서 재미를 줘라 영상을 보았는데 좀 다른 방법은 없을까요? 라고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는데, 자, 이분은 <clears throat> 제가 아, 게임 중독 관련되는 게임 중독에 대한 그, 아, 원인과 아, 해결 방법 영상을 보신 것 같아요. 근데 저는 거기에 게임 중독이란 말을 쓰, 중독이라는 것보다는 게임 과다와 게임 중독을 정확하게 구분을 하셔야 됩니다라는 말을 제가 했던 것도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웃어줘서 재미를 줘라. 저는 웃어주라고 얘기한 적 없습니다. 재미를 주라고 한 적도 없습니다. 아, 정확하게 알아야 되는 건 뭐냐면 웃는 요 말과 재미라는 말은 맞아요. 그런데 준다는 건 다릅니다. 저는 이 엄마의 역할이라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아들인 경우 지금 이 아들, 지금 아이가 아들인지 딸인지에 대한 부분은 구분을 안 해주셨는데 아들인 것 같습니다. 자, 아들이다라고 이렇게 갈 때는 한번 지금 보세요. 게임을 한다. 우리 한번 얘기해 볼까요? 이 아이가 살아가는 세대에 게임 못하는 아이들은 살아가는 세대가 못 됩니다. 어떻게 보면 더 좋은 면일 수도 있습니다. 아들이 게임을 하고 있다는 얘기는. 문제는 뭐냐면 과다해졌을 때 나타나는 현상이거든요. 왜냐하면 공부를 못합니다. 왜? 공부할 시간에 게임을 하고 있으니까. 학교 가야 될 시간에 게임을 하고 있으니까요. 이게 이제 과다로 들어가게 되는데 중독 개념하고는 좀 다릅니다. 저는 아이들에게, 자녀들에게는 중독이라는 개념을 쓰고 싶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얘들이 어느 특정한 하나에 지금 몰입돼 있는데 거기서 못 나오고 있는 것뿐이거든요. 강박적으로 불안감에 의해서 뭐에 의해서 막 이렇게 작용되는 그 정도 수준까지는 성인들 기준으로, 즉 자아 실현을 하고 있는 성인들 기준에다 두지 말고 자녀들은 아직 자아가 완전하게 형성된 상태가 아닙니다. 그러다 보니까 자기 지금 시행착오를 겪어가는 과정이거든요. 자, 이럴 때는 이 아이에게 가장 필요라는 게 뭘까요?
재밌는 걸까요? 어차피 일로 재밌다가 예를 들어 A라는 걸 해봤어. 자, 뭐든 해봅니다. 재밌을 것 같아. 근데 막상 해보니까 재미없어. 그러면 당연히 옛날에 재밌었던 대로 돌아가겠죠. 결국 뭐냐면 시도는 많이 해보셨어요. 시도는 많이 해봤지만 여기 계시는 지금 질문하신 우리 달려라님인데 달려라님 본인 생각으로 재밌는 거잖아요. 아이 생각에 재밌는 게 뭔지를 모르시잖아요. 자, 그래서 제가 예전에 게임에 관련되는 부분을 할 때도 어떤 아이는 게임에 채팅을 좋아하는 아이들이 있고요. 어떤 아이는 게임에 사운드를 좋아하는 아이가 있고, 어떤 아이는 게임에 캐릭터를 좋아하는 아이가 있고, 그 좋아하는 것마다 강도와 그 다음에 그 방법이 굉장히 많이 다릅니다. 요런 거를 기준에다 두고서 이 아이와 이 아이가 무엇을 필요로 하고 있는지를 빨리 찾는 게 우선이에요. 그러려면 뭐부터 해야 됩니까? 이 아이가 이야기를 할 수 있도록 만들어야 되는데 회원님이 지금 이야기할 수 있는 환경이 안 되잖아요. 왜? 게임하고 있으니까. 그리고 무조건 어떻게 하면은 게임 안 하고 어떻게 하면 사회에 필요한 사람이 될까? 나중에 이 아이가 게임을, 게임으로 인해 가지고 사회에 진짜로 필요로 하는 사람이 될지 어떻게 알아요? 자꾸 부모 기준에다가 아이 기준에 맞추려고 드니까 이 아이가 감당을 못하는 거거든요. 자꾸 사다 주고 웃어주고 재밌는 거 찾아주고 그러면은 이 아이는 할 수 있는 게 하나도 없습니다. 지, 지멋대로 갑니다. 나중에. 그리고 지멋대로 가다가 지멋대로 안 되면 그러면 다 부모님 탓합니다. 네가 부모님이 옛날에는 나한테 이렇게 다 해줬는데 왜 이제는 안 해주냐 그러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스스로들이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찾아갈 수 있도록 환경을 만들어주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마더테라피가 중요한 이유가 바로 이것 때문에 그러거든요. 왜냐하면 사람들은 누가 예를 들어 선생님도 마찬가지, 저도 마찬가지지만 요렇게 한번 해보세요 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면은 아, 이렇게 하면 다 해결되겠구나. 글로 계속 몰고 갑니다. 아이 환경에는 안 맞아요. 그래서 저는 무엇을 이야기를 많이 하면 원리를 이야기를 많이 합니다. 원리를 이야기를 하지 이렇게 해보세요 하면서 실제를 이야기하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제가 게임 중독의 원인과 치료의 원리라는 말을 쓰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한번 감안을 해보시고 실제로 엄마가 이 아이를 변화시킬 수 있는 거는 맞습니다. 그러나 게임을 못하게 하는 거는 변화가 아닙니다. 그래서 게임을 할 땐 하되, 왜냐면 아이들 때는 게임을 못하고 이렇게 되면은 게임을 내가 잘 못해요? 그러면 이 사회 살아나가기 정말 어렵습니다. 물론 게임을 못한다 그래서 이 사회를 살아나가기 아주 어렵냐? 그건 아니에요. 왜? 친구 관계 문제, 그리고 앞으로의 내 미래. 왜냐면 앞으로는 게임과 연결되어 있는 또는 빅데이터 시대, 그 다음에 사 차 산업혁명 시대 이런 거를 지금 가고 있는데 그게 다 뭐와 연결됩니까?
게임과 연결이 안 되는 데가 거의 없거든요. 그리고 모든 사업 아이템도 거기서 다 나오고. 자, 그래서 우리는 그거를 무시해서는 안 됩니다. 지금 막 중독으로 몰고 가고 있는데 사실은 중독보다는 과다가 훨씬 많거든요. 그래서 그런 구분조차도 지금 우리가 하고 있지 못하는 상태에서 많이 한다? 중독! 많이 한다고 중독되는 게 아닙니다. 과다와 중독은 다르거든요. 그러면 이 또는 다른 쪽에 병행을 하다 보니까 어느 하나가 또 익숙해지게, 왜 익숙해질 때까지 시간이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익숙해질 때까지 그런 병행되는 것들을 인정을 하고 이 아이들에 대해서 어떻게 진행을 할 것인지를, 결국은 이 마더테라피의 양육 방법과 심리 문제에 관련되는 이 문제를 치료하는 능력, 그거를 엄마가 갖는 길밖에 없거든요. 그리고 아마 마더테라피에 관련되는 거를 달려라님도 이거를 학습을 해서 알게 되면은 이 아이 같은 경우에도 어렵지 않게 아, 전환을 해서 나름대로 자기가 원하는 대로 가고자 하는 대로 충분히 갈 수 있지 않을까. 물론 게임도 해가면서요. 왜 이 얘기를 하냐면 아이가 나름대로 뭐 하면은 하, 한대요. 그러니까 내가 요거 한번 해봐라 해도 어? 요것도 있네? 그리고 해요. 하는데 무엇이든 처음에 하는 거는 익숙치가 않기 때문에 재밌고 호기심이 있어요. 그러나 막상 하면 별 재미없어요. 왜? 손에 익숙치가 않거든요. 아직은 재미에 익숙치가 않거든요. 그러니까 이내 싫증을 느끼게 될 수도 있다는 거죠. 그래서 여기에 이 아이 같은 경우에는 자기 나름대로 엄마가 요렇게 좀 뭐 한다? 그럼 한 번은 해봐. 한두 번은 해보고 그게 가능성이 훨씬 높다는 얘기거든요. 그러면 정확한 방법을 가지고서 찾아간다 그러면은 아마 이 아이, 아이는 의외로 아, 빨리 자기 나름대로의 어떤 방향을 또 찾아갈 수 있지 않을까. 물론 게임도 해가면서요. 열 시간 하던 아이가 한 시간으로 게임이 줄어들고 나머지 아홉 시간을 뭐 예체능 계열이 됐던 공부가 됐던 뭐가 됐던 이런 쪽에 몰입되면 좋잖아요. 지금은 열 시간 다 게임에 몰입돼 있어서 탈이죠. 어쨌든 몰입력은 좋은 아이니까 한번 슬기롭게 어떻게 하면 좋을지를 나중에 마더테라피의 기회가 된다 그러면은 한번 직접 아홉 시간이 소요되지만 직접 배워두시면은 <clears throat> 아마도 어렵지 않게 해나갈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참고를 해주시면 되고 희망을 잃지 마세요. 제가 볼 땐 그렇게 큰 심각한 상황은 아닌 것 같습니다. 음. 자.